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안내드린 대로 미효담 생산자 간담회를 진행하게 돼서 조합원님들 만나게 되었습니다. 경남 매장 중에 딱 세 곳만 도는데 경쟁이 치열하게 <laughs> 네, 마산이 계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함께 하실 수 있게 되었고요. 미효담 안영미 대표님하고 네, 김태익 이사님 소개.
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너무 좋, 좋은데 놀러 안 가시고 여기 와주셔서 <laughs> 감사해요. 저는 미효담의 안윤미라고 하고요. 여기는 저희 내, 화장품 내용물을 개발해 주시는 개발 이사님 김태익 이사님 만나주셔서 반갑습니다. 많이 부부냐고 많이 여쭤보세요. 부부는 아니고요. 생판 생판 남남이요. <laughs> 일 때문에 만난 사이입니다. 일로 만난 사이. <clears throat> 한살림 생산지에서 화장품을 공급하고 있는 미효담이고요. 상호는 파머스 그레인인데 대부분 미효담이라고도 다들 말씀하세요. 그리고 저희도 인사, 인사드릴 때 미효담이라고 인사드리고요. 다섯 이렇게 형상화했고요. 이거는 씨앗하고 매듭 결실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두 개가 합쳐져서 저희 로고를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예쁘죠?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실 피부 타입에 따라서 나의 피부 고민에 따라서 골라 쓰시는 게 맞다고 봐요. 좀 피부톤이 좀 칙칙하고 어둡고 이럴 때는 비타민 가진 화이트닝 제품들을 써보시고, 그리고 많이 건조하거나 좀 요즘 탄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으면 탄력 라인으로 가시는 거예요. 이런 얘기 못했어요. 쑥스러워서. 근데 이게 좀 다니다 보니까 이게 좀 이게 뻔뻔스러워진 건지 가격이 왜 이렇게 싸냐고 이제 물으실 때 어떻게 다 설명드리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한살림은 바로 만들어서 바로 매장에 오기 때문에 가격이 착하다. 저희가 따로 홍보를 안 하고 그러기 마케팅 안 하고 이러기 때문에 가격이 착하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실제로는 실제로 그, 그 이유가 가장 크고요. 어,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아, 그 soothing gel 시연하는 거 구경하세요. 중간중간에 궁금한 거 언제든지 물어보셔도 좋습니다. 네.
원료들에 따라서 일반 시장과 한살림 화장품의 차이를 조금씩 설명을 어, 첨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회사만의 노하우가 그렇게 함량을 조절하는 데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매장에서 구입하는 그 알로에 soothing gel처럼 완전히 투명한 어, soothing gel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술력이 떨어질 것이다. 아무래도 아모레나 이제 많은 자본을 통해서 이제 많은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지 않겠느냐. 이제 거기에 있던 인원들이 다 저희 회사 와 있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지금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보통 대기업에도 레시피를 많이 짜주고 있고 오이엠, 오디엠을 진행하고 있는 어, 기술력이 탄탄한 회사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매장에서 구입하는 그 알로에 soothing gel처럼 완전히 투명한 어, soothing gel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래 법적으로 이런 검사를 안 해도 되는 게 있어요. 농약 잔류 검사 같은 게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안 해도 돼요. 그건 그거 할 필요도 없고 대부분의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화-, 화장품 회사들은 안 합니다. 근데 저희는 전 품목을 다 농약 잔류 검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 결과도 받았는데 농약 잔류하지 않는다는 검사도 받았고요. 원료를 제일 중요하게 이것도, 이것도 내가 보기엔 케바케 같기도 하고요. 하지만 임상 결과로는 어느 정도 수치는 나왔어요. 아, 한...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 네, 그러세요.
보존제로 사용되는 화학 첨가물이 이제 궁금하다고 하셨는데, 화장품에는 그 방부제라고 하는 보존제가 꼭 거의 필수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저는 만약에 화학 방부제를 쓴 화장품을 쓸래 아니면은 방부제가 아예 안 들어간 화장품을 쓸래 하면은 저 같으면은 화학 방부제가 들어간 걸 쓰겠습니다. 왜냐면은 변질로 인해서 생성되는 그러한 유해균들이 피부에는 훨씬 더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시중에서는 안 좋은 방부제의 유해성을 알면서도 어, 용인해주고 있는 이유가 그러한 이유 때문에.
이런 간담회를 참석해 봤는데 제가 사용은 하고 있지만 어떤 원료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지는 못했는데 간담회를 통해서 어 정말 하나를 만들어도 모든 원료와 재료를 우리 소비자가 쓸, 안전하게 쓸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것 같아서 앞으로도 잘 믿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마 한 번만 조금만. 역시 수분은 많으세요. 음, 수분은 많으신데 다만 온 유분은 조금 적으세요. 그래서 이제 저분님 같은 경우는 환절기나 건조할 때는 좀 당기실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유분이 부족하면 많이
화장품에 관심이 많고 한살림 화장품에 더 관심이 많은데요. 좋은 정보 많이 얻고 가고요. 저 또한 하고 저 아이까지 피부 이거 상담까지 받고 가서 너무 기쁩니다.
안녕하십니까. 화장품 생산지 미효담의 안은미라고 합니다. 조합원님들 반갑습니다. <laughs> 어, 일단 저희 미효담 화장품을 사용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저희 제품은, 어, 한살림 하-, 생활용품 취급 기준보다 더 엄격한 기준으로 원료를 선정하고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을 넘어서 피부에 진짜 효능 효과를 줄 수 있는 원료의 함량을 극대화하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고요. 제품을 사용하면서 내 피부에만 이로운 제품이 아니라 환경과 자연과 우주와 함께 더불어 살 수 있는 그런 화장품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조합원님들이 한살림을 이용하고 한살림은 문을 넘어서 화장, 한살림 매장에 들어오는 그 순간부터 나가, 나가셔서 또 제품을 이용하고 제품을 버려지는 그 이후까지 상생할 수 있는, 함께할 수 있는 한살림 가공 생산지 제품으로 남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